조치유 붕어빵 금모래마당 치유농장 농장의 아침입니다. 자, 기분 좋은 아침. 예, 아침 일어나서 밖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한 바퀴 쑥 돌아봐야겠죠. 문을 딱 열고, 어우, 시원하다. 역시 제일 먼저 일어나면 반겨주는 소리가 있습니다. 새소리. 새소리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펜션에 어젯밤에도 고객들이 방문하셔가지고 잠자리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어우, 보고 싶다. 누가 보고 싶을까. 안내간판. 지금 매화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새들은 뭐가 좋아서 이렇게 지역일까? 아직은 서리가 있네. 이 상쾌한 아침, 기분 좋은 아침, 즐거운 아침. 야, 매화 향기가 오래된 배나무에 꽃망울도 맺어져 있어. 버진로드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매화 향기 진짜 끝내주네. 이 맛으로 농촌에 산다니까. 근데 어젯밤 제법 쌀쌀했는데 꽃들 안 얼었을까? 이들 체험원이라고 화분 만들어 놓은 거. 아따, 햇빛 환란하게 잘 비친다. 하트 정원.